佛对待这一类众生，
부처님께서 이러한 중생들에 대해서
佛自己呢，他精进勇猛修行， 以他的智慧力量，
부처님 자신은 정진하고 용맹하게 수행을 하셔서 그의 지혜의 힘으로써 다시 선교방편으로서
再以方便善巧的方便，那方便善巧产 生种种力量。
선교방편에서 여러 가지 힘이 생깁니다.
这个方便是什么呢？
이 방편이 무엇인가 하면 근기를 관하는 것입니다.
观机，观机。关键就是我 们平常 说啊，见什么人说什么话。
근기라는 것은 우리가 평소에 하는 말처럼 사람에 따라서 그에게 합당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医生嘛，给人家号脉 嘛，看什么病，给人下什么药，
의사는 그 사람 맥을 짚어보고는 어떤 병인가에 따라서 그에 맞는 약을 처방합니다.
就是这个含义。
바로 이러한 의미입니다.
但是，我们为 什么要学法？
그러나 우리가 왜 불법을 배워야 하는가?
学法学的时候， 观机，观机，
불법을 배운 이후에는 근기를 관해야 합니다.
关了机了，他有什么病，就 对症 下药，
근기를 관하고 나서 무슨 병이 있는지에 따라 증세에 맞추어서 약을 처방합니다.
不是一种。
한 가지만이 아닙니다.
我们现在前头话 说的是定，
우리가 현재 앞에서는 오직 선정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寡说的定的功德，
오직 선정의 공덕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因为有定力了， 你才能够止恶，定了才把恶止住了，才能 做好事做善业。
왜냐하면 선정의 힘이 있고 나서 비로소 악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선정이 있고 나서 비로소 악을 멈추게 할 수 있고 좋은 일과 선업을 짓게 할 수 있습니다.
同 时呢，让他闻法，
동시에 그로 하여금 법을 듣게 합니다.
闻法得到法乐，
법을 듣고 법이 선연락을 얻고 법 위에 머물게 합니다.
住在法上，住在法上产生就欢乐的心。
법 위에 머물러서 환희하는 마음이 생기게 합니다.
那这个 欢乐呢，能使他的法身呢，能够 安乐健康。
그 환희심으로 그의 법신으로 하여금 안락하고 건강하게 합니다.
但是必须得有惯例，惯例啊！
그러나 반드시 관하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佛的惯例知道众生的病啊，但是我们不知 道，不知道我们学，从佛学，学了就明白 了，
부처님은 관력으로 중생들의 병에 인연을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릅니다. 몰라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을 따라서 배우는 것입니다. 배우면 바로 알게 됩니다.
就 了解了，了解就等于 有智慧 了，有了 智慧了就能够断烦恼了。
알게 되면 지혜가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지혜가 있으면 번뇌를 끊을 수 있습니다.
烦恼怎么生起的？
번뇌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지, 어떻게 끊는지,
怎么样断？
但是你得修观，
그러나 반드시 관을 닦아야 합니다.
有你的定力、观力，发生一种通力，
선정력과 관력으로 해서 일종의 통력이 생깁니다.
通力，五眼六通啊，
통력은 오안육통의 5가지 신통력을 얻게 됩니다.
得五种神通。有了神通了，就能 观机的时 候，而神通得看大小。
신통력이 있어서 바로 근기를 관할 수 있을 때에 신통력도 크고 작음이 있습니다.
说我像观音地藏了，文殊普贤了，那这样的他观任何的都能知道。
만약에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문수보살, 보현보살이라면 그분들은 어떤 것을 관하더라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声闻缘觉不行，这佛的智慧力量， 观一切众生的机，
성문연각은 안 됩니다. 부처님의 지혜의 힘이라야 일체 중생의 근기를 관할 수가 있습니다.
同时让众生心里清 净下来。
동시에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이 청정하게 할 수 있습니다.
他心里不清净，什么法也 得不到。
마음이 청정하지 못하면 어떠한 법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你心里清净，
마음이 청정해야 비로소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才能 得到的。所以佛观一切众 生机，如果要助有 情，一修不净，
그래서 부처님께서 일체 중생의 근기를 관해서 만약에 어떤 유정 중생이 마땅히 부정관을 닦아야 하면 이 부정한 번뇌를 없애고자 하면 부처님께서는 바로 부정의 관에 맞는 약을 줍니다.
除这个不净的烦恼，佛就给他授予不净药。观啊，观里头解释观里头的，观里头要是
관입니다. 관 안에서 이 관을 해석하는 것인데요.
一切众生，
만약에 일체 중생이 그가 마땅히 부정관을 닦아야 비로소 해탈을 얻을 수가 있다면
他应当修不净观才能得到解脱。那佛就给他说，
그럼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청정한 관을 하게 해줍니다.
清净的观，对着不净，修清净呢，给他药吃，
그래서 부정한 것을 대치하게 합니다. 청정을 닦는다는 것은 그에게 약을 먹게 하는 것입니다.
药就 是法，要是
약은 바로 법입니다.
不净观，你到 这儿咱不详细讲了，过去跟大家讲过，
부정관은 우리가 여기에서는 그것만 상세하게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과거에 여러분에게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我们 的招生发长啊，脉转筋摇啊，五脏六腑啊，这观你身上这个12支，
우리의 손톱이 길고 머리가 자라고 맥박이 뛰고 근육이 움직이고 또 오장육부 등 우리 몸에 있는 12갈래를 관하는데
对着它，对着什么呢？对着贪欲心。
그것을 대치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대치하는가 하면 탐욕심을 대치하는 것입니다.
说这个不净观可以对外边有 表色的，有显现色
그 부정관에 대해서 말하자면 외부에 드러나는 색을 대치할 수가 있습니다.
有贪 色呀，贪饮食啊，
드러나는 색에 있어서 색을 탐하거나 음식을 탐하거나
同时贪爱自己的身体啊，
동시에 자신을 몸을 탐해하거나
你就修不净了。
그런 사람은 부정관을 닦으면 됩니다.
关于身体的种种的不干净，
이 신체의 여러 가지 깨끗이 못한 것을 관하는 것입니다.
断你的色相的贪欲的，
자신의 색에 대한 탐욕을 끊는 것입니다.
一般的都是远看是死，而禽兽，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시신을 보고 관합니다. 혹은 동물을 관하는데 그 숲속에서
那个在山林里头，为什么佛的比丘在佛在世时候都 住在山 林，乃至死人、死林、尸 体的林子。
왜 부처님 당시에 비구들이 부처님 제세 시에 대부분 숲속에서 머물렀습니다. 내지는 시다림이라고 하는데 시체를 버린 숲속입니다.
这我在西藏还常看见，大 陆没有。
내가 티베트에서 자주 보았는데 중국 대륙에는 없습니다.
那印度是普遍的，人死了丢到 山林子里头去了，这天葬，天葬，那鸟来吃干啥呢？
인도에서는 아주 보편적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숲속에다가 내다버립니다. 천장입니다. 독수리가 와서 먹기도 합니다.
那你修 道的，这一 天看着这个死尸，感觉着观想不净啊，
수행자가 하루 종일 시체를 보고 있으면서 부정을 관상하면서 시체가 변하는 것을 봅니다.
看这尸 体的变，一口气儿不在了，尸体 就变了，变了腐烂了。
숨 한번 쉬지 못하면 그 시체는 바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看那鸟兽来 吃这个尸体 啊，身上生的，尸体生的虫 子啊，种种不见了。
변해서 썩기 시작하는데 독수리가 와서 그 시체를 먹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그 몸에 벌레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청정치 못한 것을 관하고 수행하는 것이 부정관입니다.
那这 就修不净观啊，拿这个尸 体来修。
시신을 가지고 수행을 합니다.